If we could run it, if we could run it back, and do you wonder if we could run it back, if we could run it, if we could run it back, and do you wonder?
여러분 안녕하세요. 몌콩입니다. 요즘 제가 정말 자주 하고 다니는 데일리 메이크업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제가 머리 염색을 톤 다운을 했는데 그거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찾아가지고 요즘 그것만 계속 하고 있거든요. 우선 저는 웜톤 봄라이트 컬러인데 살짝 쿨톤이 걸쳐져 있다고 해가지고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요즘에 피부가 되게 안 좋아졌더라고요. 요즘 PMS 때문에 턱드름이 좀 많이 난 편이어가지고 피부가 완전히 안 좋은 상태에서 열심히 후시딘이랑 이것저것 발라가지고 좀 나아졌거든요. 제가 요즘에 바른 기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GBH 프레쉬 페이셜 토너. 요즘 이 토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뭔가 산뜻하게 물 토너를 쓱쓱쓱쓱 먼저 흡수시켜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앰플엔 세라마이드 샷 앰플. 이것도 제가 요즘 정말 잘 쓰고 있는 앰플입니다. 이게 대용량이어가지고 그냥 퍽퍽 쓰기 좋아요. 이거는 올리브영에도 종종 세일을 하는 것 같으니까 세일 기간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여기 여드름이 정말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제가 화농성 여드름이 많이 났어가지고 이 제품을 바르고서 조금 가라앉았는데 이 제품명은 디오디너리 나이아신아마이드 10% 이 제품인데 이걸 바르고 좀 많이 나아져가지고 이거를 아침 저녁에 몇 방울 얼굴에 이렇게 뿌리면 된다고 하거든요. 완전 고농축의 그런 앰플이어서 여기 위주로 많이 발랐거든요. 근데 화장하기 전에 잘 흡수시켜줘야지 안 뜹니다. 이거를 발라줄게요. 이거는 아비브 부활초 크림 뉴트리션 튜브. 이것도 좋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꾸덕한 크림형인데 진짜 아침 저녁에 잘 바르고 있습니다. 순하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튜브형이어가지고 엄청 위생적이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눈썹을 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촉촉한 피부로 다시 태어났고요. 하, 진짜 화장하기 싫어. 해야지. 자, 요즘에 제가 선크림을 다시 열심히 바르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뭐야. 짠! 이거는 디오메르 데일리 선크림이고 주름 개선, 미백, 자외선 차단 3중 기능성 화장품. 이 선크림을 소량만 발라줄게요. 이게 살짝 톤업이 되더라고요. 만약에 이거를 바를 때 파운데이션을 평소에 쓰는 것보다 조금 더 어두운 컬러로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선크림을 안 바르면은 노화가 빨리 온다고 해가지고 여름에는 좀 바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또 제가 피부에 뭐 이렇게 이것저것 바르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여러분도 다 그러시겠죠? 너무 답답하고 귀찮아. 그리고 밀릴 때도 많아요. 이게 흡수가 잘 돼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뛰어넘고서 빨리 해야겠다고 해가지고 확실히 피부톤이 한 단계 톤업이 됐죠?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짠! 이거는 클리오 제품이고 킬커버 파운웨어 파운데이션. 이거는 정말 잘 바르고 다니는 파운데이션인데 흔들어서 발라줍니다. 피카소 스파츌라에다가 이렇게 덜어가지고 쓱쓱쓱. 근데 진짜 이거 피카소 스파츌라 없었으면은 어떻게 살았나 싶어요. 잘 살았잖아. 그치? 대충. <laughs> 아, 귀찮아. 자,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바른 다음에 이거는 아이소이 쿠션이고 눈앞에 보이는 거 쓰는 편이긴 하거든요. 아이소이가 보였어. 아무 쿠션으로 이렇게 두들겨줍니다. 근데 밀리면 안 되니까 두들겨줘야 되거든요. 오, 안 밀렸어, 안 밀렸어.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머리핀을 꽂아야겠어. 그 다음에 컨실러를 좀 발라줄게요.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컨실러고 디파이닝 커버 컨실러 20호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피카소 제품이고 300이라고 써있습니다. 여기다가 슥슥슥슥슥.
이 제품은 커버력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서 잡티 좀 가리고 싶을 때 이걸 바르는 편이에요. 근데 확실히 컨실러를 하면은 커버가 되긴 하는데 살짝 갑갑한 느낌이 들어서, 그리고 막 제가 잘 웃는 편이다 보니까 웃을 때마다 뭔가 쩍쩍 갈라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게 너무 웃겨. 피부가 엄청 건조한 편이어가지고 지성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열심히 가려줬습니다. 눈썹을 칠해줄게요. 눈썹은 그냥 이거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고요. 5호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이거 제가 정말 자주 썼던 제품인데 제 거 영상 보시면은 이거 제품 나오거든요. 그거 한번 참고해주시고요. 여기서 맨 끝에 있는 컬러를 발라줄게요. 너무 진하게 발랐네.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볼륨 쉐딩 1호 소프트 웜. 연한 컬러를 살짝만. 그 다음에 이거 롬앤 제품이고 한올 브로우 픽서. 이거를 살짝 발라줄게요. 잘 안 보였네. 위로 슥슥슥. 살에 안 닿게 살짝만. 그 다음에 섀도우를 발라줄 건데 이거 제가 정말 자주 쓰고 있는 제품이고 GBH 아이 팔레트 모브 브라운이라는 컬러예요. 첫 번째 이거 이 부분을 음영 넣기에 너무 좋은 컬러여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진한 컬러를 쌍꺼풀 라인에다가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그리고 이거 진한 부분은 아이라이너로 대체할 거예요. 아래에도 살짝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그리고 이 남은 부분을 코에다가 발라줄게요. 살짝만 코 아래에다가 이렇게 쓱쓱 해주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웨이크메이크 쉐딩 코 동그랗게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조금 더 오똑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저는 꼭 해주는 편이고 눈 앞에도 이렇게 살짝 쓸어줍니다. 그다음 쉐딩도 아이라인을 안 그리려고 했는데 그냥 그려야겠습니다. 이거는 클리오 제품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2호 브라운. 이거는 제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거밖에 안 나올 거예요 아마. 너무 진하게 했어. 그리고 뷰러. 이거는 라네즈 아이래쉬 컬러라는 뷰러고 이것도 제가 몇 개를 썼더라? 3개인가? 이 뷰러 아니면은 진짜 다른 건 못 써요. 이게 굉장히 잘 올라와요. 그리고 잘 고장나요. <laughs> 고장났어. 아, 어깨야. 요즘에 제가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아니지, 제대로 자도 뭔가가 이상해. 마스카라를 발라줄 건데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매지컬 픽싱 마스카라 2호 다크 브라운. 너무 마스카라 떡칠하고 싶지 않을 때 이 컬러를 사용하긴 하거든요. 너무 블랙은 좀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서 이거 정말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발라줬어요. 그다음에 하이라이터를 발라줄게요. 이거는 롬앤 시스루 베일라이터 2호 문키스드 베일 하이라이터. 은은하고 조금 뭔가 살짝 몽환적인 그런 느낌의 하이라이터입니다. 이거는 쿨톤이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웜톤 컬러도 따로 있거든요. 그것도 제가 정말 잘 바르고 있는데 오늘은 살짝 이 핑크색 옷을 입었기 때문에 이걸로 하겠습니다. 옷 컬러에 맞춰서 화장을 할 때가 되게 많거든요. 입술을 발라줄게요. 입술을 안 바르니까 너무 아파 보인다. 아, 이거 아니다. 제가 이 제품들 정말 잘 바르고 있어서 너무 추천하고 싶은 제품인데 네이밍 제품이고 글씨가 안 보여. 네이밍 어쩌고 렛인이라는 제품명이에요.
이게 엄청 제형이 포슬포슬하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발라줍니다. 이거는 페리페라 워터 베어 틴트 1호 워밍아웃. 살짝 오버립하게 발라주거든요. 누구니? 진짜 이 컬러, 이렇게 이 조합이 제가 정말 잘 바르고 있어서 요즘 너무 만족해요. 짠! 이렇게 발랐는데 살짝 은은한 광택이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예쁘죠? 이제 블러셔를 칠해줍니다. 이것도 네이밍 제품이고 네이밍 플러피 파우더 블러쉬 야미 컬러예요. 완전 딸기우유 컬러거든요. 뽀얀 핑크색입니다. 흰기가 이렇게 섞여 있어가지고 우선 이걸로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확실히 연한 컬러를 먼저 발라주면은 피부톤이 조금 더 화사해 보이고 톤업 효과가 있어서 먼저 꼭 베이스로 깔아주는 편이거든요. T존도 쓸고 이렇게만 발라도 너무 청순하고 뭔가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롬앤 베러댄 치크 3호 블루베리 칩, 이 두 개의 조합으로 정말 잘 바르고 있어서 너무 추천드려요. 가운데에다가 그리고 코 옆에 이렇게 발라줘요. 원래 하이라이터를 안 발랐으면 이렇게 쓱쓱 하거든요. 제가 하이라이터 먼저 발라가지고 이렇게 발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속눈썹 여기 위에 마스카라가 이제 다 굳었으니까 언더에도 조금만 발라줄게요. 제가 언더 속눈썹이 거의 없어가지고 진하게 하는 편은 아니어서 아, 씨발. 아이고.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내친 김에 애교살도 그려볼까요? 그냥 아까 전에 썼던 아이라인 그린 그 브러쉬로 <laughs> 다 했다! 아니지. 아, 그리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거 페리페라 제품으로 핑크색을 애교살에다가 살짝 발라줄게요. 그리고 다시 그 하이라이터 눈 앞이랑 가운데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화장은 이렇게 끝이 났고 우선은 머리를 대충 말아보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앞머리랑 머리 조금 말고 왔습니다. 제가 지금 앞머리를 기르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어렸을 때는 앞머리 짧은 게 어울렸었는데 항상 풀뱅을 했었거든요. 시스루뱅이랑. 근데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앞머리 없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머리를 기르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중단발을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또 드릉드릉 하고 있어요. 메이크업이 잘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아, 이쪽으로 할 걸 그랬다. 이쪽이 조금 더 잘 보이네. 아, 더워, 씨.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켜야겠어. 에어컨 켜고 할 걸 그랬다. 요즘에 다른 거 안 쓰고 그냥 계속 이것만 쓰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옷을, 쿨톤 옷을 입었다 싶으면은 여기에 또 곁들이는 컬러가 있어요. 이거는 투쿨포스쿨 제품이고 신상인데 플레르 틴트 5호 플래시인가? 아무튼 그 컬러인데 이게 진짜 완전 상큼한 과일 향이 나가지고 또 이렇게 바르면은 엄청 유리알 광택으로 살짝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이걸 바르면은 딱 쿨톤 컬러로 변신. 아, 오늘 핑크로 할 걸 그랬다 싶을 때 이거를 위에다가 얹어줘요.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 찍은 지는 꽤 됐는데 항상 이렇게 노잼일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럼 안녕! 됐어. 안녕!
Didn't know I had to get out down the road, inside of the same old, the same old. Caught in the circles, round they go. It's hard when you keep close. Rewind with my eyes closed. Might need a breather. Got lost in the B-roll. We let all the wind blow to learn how the world goes. And we didn't know how to move on. If we could run it, if we could run it back, and do you wonder if we could run it back? If we could run it, if we could run it back, and do you wonder if we could run all of the things I didn't know? I had to get out down the road, inside of the same old, the same old. Caught in the circles, round they go. Oh, it's hard when you keep close. Rewind with my eyes closed. Might need a breather. Got lost in the B-roll. We let all the wind blow to learn how the world go. And we didn't know how to move on.